아까 이제 순환매를 좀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 이제 그 게임주가 올라가고 엔터 관련 종목이 올라갔고, 또 사물인터넷이 좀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다음 타자가 될 수 있는 순환매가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 아까도 이제 시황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지만은 조풍 유원 전문가께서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대연이라는 종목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겠고요. 중국 관련주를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이제 중국 소비라든가 이제 다시 한번 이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최근에 제가 계속적으로 요즘에는 선택과 집중이라는 단어 있죠. 시황을 통해서 코스닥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이제 언급을 드리지 않고요. 두 번, 세 번 정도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드린 종목들이 나름대로 좋은 성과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제닉을 다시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닉을. 11월 19일, 11월 20일, 11월 1일. 자, 여태가 한 세 번 정도를 이제 언급을 드렸던 다시 한번 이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을 가지고 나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나름대로 이유가 있죠. 이 종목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 정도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기업적인 설명 부분은 생략을 하겠고요. 기업적인 설명 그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모르신 분도 계실 분도 있기 때문에, 자, 화장품 있죠? 화장품을 이제 생산 개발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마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이제 하윤팩이죠. 하윤팩 씨. 예. 하유미팩으로 상당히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름대로 홈쇼핑 시장에서, 국내 홈쇼핑 시장에서 점유율, 예, 부동의 1위 자리를 이제 차지하고 있는 것이 제닉의 마스크 이제 팩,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겠고, 어쨌든 나름대로 지금 구간대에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것은 상당히 좀 많습니다. 뭐 중국에서 진출해서 거기에서 비로소 이제 본격적인, 예, 성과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그에 따라서 이제 그 실적 자체가 본격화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동안 실적이 상당히 좋지가 않았다가 실적 개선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 실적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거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제 기술적인 관점입니다. 기술적인 관점. 자, 기술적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게 되면은, 이렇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화장품, 주식을 어느 정도 좀 하시고 계신 분들, 또 코스닥에서 좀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 중에서 지금 나름대로 구름대가 하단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은 몇 개 안 됩니다. 예, 상당수의 종목군들이 구름대를 이탈을 하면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급락이 나온 종목들 많거든요. 자, 이 종목도 어떻습니까? 자, 그전과는 거래량이 아예 없다가, 예, 관심조차 눈길조차도 주지 않았다가, 9월 달부터 해서 거래량이 상당히 좀 비정상적으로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고 있죠. 그럼 뭔가가 있다는 얘기죠. 어저께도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렸던 부분이었었는데, 그래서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충분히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나름대로 뭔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수급적으로 아직까지는 뭐 기관들이 순매도를 기록하고 있지만은 자, 서서히 순매도에서 순매수로 좀 전환을 좀 모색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기관들이 최근에 코스닥 쪽으로 해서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까? 예, 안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은 코스닥 쪽에서 기관들이 만약에 적극적으로 매수가 유입되면 어떻습니까? 예, 그러면은 나름대로 기관 쪽에서 순매수가 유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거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급적으로 충분히 여기에 따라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던 시점 있죠? 이때 나름대로 매수세가 좀 붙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요와 같이 상한가가 두 번 나왔던 거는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예, 다시 한번 이와 같이 한 번 정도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일봉상에서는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주봉이 아주 기가 막히다고 말씀드렸었죠. 주봉상에서 지금 상승 각도가 얼마입니까? 상승 파동 목표치 보시면은 25,800원입니다. 25,800원. 그래서 25,800원 정도를 다시 한번 목표가 설정하시면 되고 여기까지만 일단 보시고요. 1차적으로 도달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제가 가지고 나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를 1차 정도를 일단은 포인트를 잘 보시고 손절가가 중요합니다. 손절가. 근데 중국의 순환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이 정말 강한 종목을 하면은 제가 설정해드렸던 21,400원. 자, 기준선인 자리입니다. 21,400원. 자, 이거를 설정하고 대응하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는 크게 무리가 없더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환매 장세 속에서 선택과 집중이라는 전략 아래 이 중국 관련주인 제닉 다시 한번 주목해보자고 제시를 했습니다. 마스크팩으로 잘 알고 계시죠? 화장품 관련주인데요. 4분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목표가는 25,800원, 손절가는 21,400원 확실하게 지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